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동안 저희가 에스더서를 보면서 3개월간 같이 배웠었는데요. 오늘이 이제 그 마지막 시간 그렇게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강건하시고 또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이제 에스더서 마지막 장인 10장의 말씀입니다. 10장에는 모르드개와 에스더로 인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통치도 더 확장이 되고 또 모르드개도 높여지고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맞춰지는 그런 끝마무리가 나옵니다. 그런데 그냥 이야기를 마치고 마무리만 되는 것이 아니고요. 이 말씀 통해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약속과 또 교훈이 있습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 에스더서에서 주시는 마지막 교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 1절에 보시면요. 아하수에로 왕이 더 강성해져서 먼 바다의 섬들까지 조공을 바치는 강성한 나라가 되었다고 그렇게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는 모르드개가 페르시아의 2인자가 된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. 모든 것이 더 잘 되었고 또 더 안정이 된 가운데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. 그런데 여기에 오기까지는 쉽지 않았습니다. 쉽지 않은 게 아니고 위기가 참 많았습니다. 쉴 새 없이 몰아닥치는 위기의 연속들이었습니다. 유대인들이 진멸될 위기도 있었고 모르드개가 50규빗 장대에 달릴 위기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가운데 다 구원받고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안정이 되었습니다. 아하수에로는 강력한 통치를 구축했고 모르드개는 페르시아 제국의 2인자가 되었습니다. 모든 것이 평정이 되었습니다. 저희 삶에도 위기가 있고 또 힘들게 감당해야 되고 또 그것을 위해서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간구하듯이 하나님께 매어 달려야 될 그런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것은 저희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고통의 시간도 있지만 위기의 시간도 있지만 그 후에 하나님이 꼭 안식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말해줍니다. 성경에 에스더처럼 이방에 가서 또 많은 고난의 시간을 보냈던 요셉이 나옵니다. 17살 소년이 노예로 팔려가서 노예살이했고 감옥에 던져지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. 얼마나 고생이 됐겠습니까? 또 총리가 되고 나서도 7년 대풍년만 있었던 게 아니고 7년 대흉년이 있으면서 정말 마음 편할 날이 없었을 겁니다.
그러다 형들을 만나게 되고 아버지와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해오게 됩니다. 그때는 요셉이 한 50대 중반 정도 된 것으로 보여요. 그리고 110세 생을 마치는데요. 그런데 그 후반부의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. 나오는 것이 아버지 임종 얘기가 나오고 그 후에는 나오지 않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그 기간은 별일 없이 평온하게 잘 지냈다는 겁니다. 너무 깜깜해서 앞이 안 보이는 터널 같은 시간을 많이 건너왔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안식의 때를 주신 겁니다. 다윗도 광야로 쫓겨다니고 젊은 시절을 정말 고난 가운데 보냈습니다. 왕이 되고 나서도 안정이 될 만한 때 밧세바의 범죄로 인해서 심적으로 큰 괴로움의 시간을 지냅니다. 그리고 압살롬의 난이 일어나서 피난을 가야 되는 환난의 날도 다시 겪게 됩니다. 그러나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를 하나님이 말년에는 안식케 하여 주세요. 그래서 그가 노년에 쓴 시편으로 보이는 시편 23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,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합니다. 또 그가 노년에 쓴 시편으로 보는 시편 37편 25절에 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. 의인은 버림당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. 저희가 수고의 떡을 먹고 환난에 잠을 자야 되는 그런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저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저희들 인생 가운데 반드시 안식의 계절로 인도해 주십니다. 저희 영혼이 안식하고 저희 삶이 안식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꼭 오게 하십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땅 떠날 때, 저와 여러분 이 땅 떠날 때 저희들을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. 눈물이 없는, 아픔이나 고통하는 것이 없는, 곡하는 것이 다시 있지 않는 그런 안식의 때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십니다. 찬송가 중에 330장에 보시면 어두운 밤 쉬되리니 하는 찬송이 있죠. 그 찬송에 낮에는 골몰하나 쉴 때도 오겠네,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. 저희가 골몰해야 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안식의 시간이 반드시 오게 하여 주십니다. 그때까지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?
에스더의 마무리 마지막 장 10장에서 나오지 않는 이름이 있는데 에스더입니다. 10장에 아하수에로 왕도 나오고 모르드개 이름도 나오는데 에스더는 나오지 않습니다. 에스더서 전체적으로 봐도 에스더보다는 모르드개가 더 많이 나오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이것은 이야기 진행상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에스더는 자기가 나서야 될 자리, 나서지 말아야 될 자리, 다시 말해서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를 잘 분별하고 행했던 그런 여인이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. 저희가 낄 때나 안 낄 때나 그렇게 나서는 사람을 오지랖이 넓다 이제 그러잖아요. 에스더는 자기가 나서야 될 자리 또 있어야 될 곳을 잘 아는 여인이었어요. 저희가 살아가면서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, 그것이 중요합니다. 저희에게 가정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. 남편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. 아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. 어떤 때는 그런 것들을 다 던져버리고 벗어던지고 싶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힘이 들지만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이 복입니다. 또 무엇보다 저에게는 성도라는 자리가 있습니다. 세상 가운데서 성도라는 신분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것, 결코 쉽지만은 않은 그런 일입니다. 그러나 저희가 성도라는 신분, 성도라는 자리를 잘 지키고 살아가는 것, 그것이 지혜고 복된 삶입니다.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, 저에게 샬롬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이제는 그 주님 앞에 내가 있어야 될 자리, 믿음의 자리를 더욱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자기가 지켜야 될 자리를 잘 지키는 것, 그것이 복된 삶입니다. 저희가 에스더서를 마칩니다. 오늘 마지막 10장에서는 저희 삶에 위기도 있지만 환난도 있지만 하나님은 저희들을 반드시 안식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때까지 각자 믿음의 자리 잘 지키며 살아가는 그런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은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3개월 이 팬데믹 기간 가운데 저희 cgn 사랑하는 시청자분들과 에스더서를 같이 나누었습니다. 그 삶 가운데 환난도 있고 위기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안정이 되어지고 안식 가운데 마치는 모습 보았습니다. 저희 시청자분들도 믿음 잘 지키고 그래서 주의 주시는 안식을 누리며 마치는 그런 삶들 다 되어질 수 있게 붙잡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